자, 이번 시간은요, 우리 본사에서 이번 세미나를 위해서 좀 다양한 강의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여러분들 사업 도구 중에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마이오피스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나 확실히 안다. 오, 곽중현 사장님, 제가 이따 문제 하나 낼 거예요. 나 1도 모르겠다. 괜찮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1부터 10까지 모두 모두 차례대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번 시간 잘 찍으시고 메모하시면서 여러분 사업가라면 누구나 한 번쯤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마이오피스 이분을 통해서 듣겠습니다. 최국상 국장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LS피플의 영업본부에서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 열심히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최국상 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전에 이제 우리 홍주희 사장님께서 LS피플에 대한 어떤 왜 LS피플인가에 대해서 죄송합니다. 이율주 사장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뒤에서 이렇게 듣다 보니까 참 이 회사 대단하다. 정말 다른 곳에서는 힘겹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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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하는 것들을 너무나도 쉽게 여러분들이 사업하실 수 있게끔 비즈니스 하실 수 있게끔 미리 다 준비한 회사가 바로 LS피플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만 그러나요?
아니요.
그렇죠. 예, 여기에 이 회사가 정말 잘 되기 위해서는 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하나가 남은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우리 에이전시 사장님들의 어떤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과 진짜 간절함, 그리고 네트워크 사업, 사실 제가 생각하는 네트워크 사업은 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흥이 함께 한다 그러면 지금 뭐 K-뷰티, K-드라마, K-푸드, K-네트워크의 신화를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함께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그걸 제가 뒤에서 보니까 여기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 보니까 가능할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좀 전에 정민수 사장님께서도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마이오피스 부분에 대해서나 아니면 등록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문의 사항들이 있으셔서 1부터 10까지는 아니고 문의사항이 좀 빈도가 높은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저 이제 회사에서 준비했으면 나 이제 이 사업 진짜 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뭐부터 해야 되죠? 그러면?
그렇죠. 등록부터 해야 되는데 회원 가입 부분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프라인 저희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오프라인으로 등록하는 방법과 이제 마이오피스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등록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제 오프라인으로 등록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게 LS피플의 회원 에이전시 등록 신청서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성명도 쓰시고 이제 기본적으로 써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영문도 쓰시고 전화번호도 쓰시고 이메일도 쓰시고, 이제 저희가 한 2년 전부터인가 개인정보를 수집할 수가 없어서 생년월일과 성별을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주소를 쓰신 다음에 제일 중요한 나를 이 자리에 초대한 사람, 추천인 쓰시고 나를 관리해 줄 수 있는 후원인을 쓰신 다음에 밑에 있는 이제 동의 정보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하시고 마지막에 본인 사인을 하셔서 제출을 하시면 이 사업을, LS피플의 사업을 하실 수 있는 그 시작의 첫 발을 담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물론 이제 저희 선릉센터에도 회원 가입서가, 이 가입 신청서가 비치가 돼 있는데요. 지방에 있었을 때 급하게 내가 이 신청서가 필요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그 마이오피스 아니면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첫 페이지에 저희 이제 LS피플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들어가 보시면 서식 자료실에 제일 먼저 들어가 있는 게 에이전시 등록 신청서입니다. 여기서 다운 받으셔가지고 작성하셔서 제출을 하셔도 되고요. 제출 방법은 저희 이제 보시면 이제 선릉센터 데스크에 접수하는 방법과 추가적으로 저희 이메일 info@rinsia.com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고 등록을 해드립니다. 근데 여기에 제가 지금 하나 안 해드린 게, 저희가 개인정보를 수집할 수는 없는데 기본적으로 오프라인으로나 아니면 이제 이메일로 접수를 하셨을 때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을 못하다 보니까 확인 부분 차원에서 한 가지 추가한 게 신분증을 뒷번호만 이제 마킹 처리해서 보내주시면 마지막으로 그거 보고 저희가 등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제일 많이 활용하시는 마이오피스 부분으로 해서 등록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이오피스 등록 같은 경우는요, 스폰서 초대하시는 분, 어떤 이제 추천인 분이 로그인을 하시면 좌측 상단에 가로로 세 개가 이렇게 짝대기가 석삼자로 짝대기가 돼 있는 거를 클릭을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에이전시 등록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에이전시 등록 메뉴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요거는 이제 쭉쭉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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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체크하시고 마지막으로 전체 동의하고 이제 에이전시 가입하기 누르시면 그 다음 화면에 이제 본인 확인 절차에 의한 핸드폰 인증이 진행이 됩니다. 인증 절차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개인정보에 대해서 이제 인증번호가 발송되고 난 다음에 다음 화면이 이제 에이전시 명과 비밀번호를 두 번 이제 확인하시고 전화번호 여기 있는 대로 다 작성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이메일과 주소 입력하시고, 이제 중요한 건 이게 이제 추천인은 이제 내가 로그인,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로그인을 해서 이제 뭐 이순신한테 이게 이제 이순신을 가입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럼 내가 로그인 돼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추천인은 자동으로 내 이름으로 돼 있다는 거, 그거 감안하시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등록할 수 있는 게 이제 후원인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후원인 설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전자서명을 하고 등록하기 하면 마이오피스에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에이전시 등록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오시는 게 회원가입을 하시고 난 다음에 신규 매출을 하든가, 저희가 한 달 전부터는 여러분들의 어떤 비즈니스를 돕기 위해서 auto ship도 신규 매출 없이 바로 진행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문의가 많이 들어오시는 auto ship 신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하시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에이전시 등록 정보에 대해서 이제 다 가입을 하고 좀 전에 했던 걸 다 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딱 하시면 초기에 딱 뜨는 화면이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Auto ship 신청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청하는 란이 바로 뜨실 거고요. 신규 매출만 하시고 auto ship 안 하신 분도 똑같이 로그인 하시면 이 화면이 구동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신청하기 버튼을 바로 누르시면은 바로 모바일 화면에서는 좌측 3개에 보시면 basic auto ship 2가지, 프리미엄 auto ship, 닥터 엘리파, 그 다음에 미네랄라인 auto ship에 대한 내용을 쭉 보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PC 화면을 그대로 제가 지금 캡처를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내가 진정하고자 하는 auto ship에 대해서 바로 체크를 하고 auto ship을 신청하실 수가 있게끔 간편하게 저희가 돼 있습니다. 자, 이제 auto ship 신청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해서 제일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요. 기간을 어떻게 설정을 해야 돼요? 라고 하신 분들이 연락이 지금 제일 많이 들어오는데요. 되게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신규 매출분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바로 들어가셔가지고 시작 주차 부분이 해당 주차, 지금 내가 진행하고 있는 현 주차가 설정이 돼 있습니다. 거기에서 좌측에 V표 돼 있는 빨간 V표를 누르시면 기간이 쭉 나오는데요. 여기서 4주 후 이후에 5주차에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게 제일 하단에 생성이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61주차잖아요. 지금 61주차에 내가 신규 매출 1000BV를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내가 액티브를 하기 위한 auto ship 주차는 바로 들어가시자마자 보면 제일 65주차가 하단에 나와서 체크를 하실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난 그럼 auto ship도 같이 진행하고 싶어 하신 분들은 처음 설정돼 있는 61주차를 그대로 두시고 난 다음에 auto ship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되시면 나중에 저한테 따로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핸드폰으로 보여드리면서 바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선정하시고 난 다음에 시작 주차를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auto ship이 주기적으로 결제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결제 정보를 이곳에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과 그리고 카드주의 생년월일 그리고 마지막에 카드 소유주명까지 체크를 하신 다음에 auto ship을 신청을 하시면 바로 그 이후 절차 없이 auto ship 신청이 진행이 되신다는 거, 그거 하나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auto ship 신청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아까 직전에 보셨던 내용 중에 basic auto ship 같은 경우는 스킨케어하고 생활용품 이렇게 하나가 묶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식품 basic auto ship이 되어 있는데 내가 원하는 제품으로도 저희가 바꾸실 수 있게끔 다 열어놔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메뉴 버튼은 항상 좌측 상단에 들어가 있고요. 좌측 상단 클릭하신 다음에 거기에 이제 auto ship 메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두 번째 이제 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처음에 나왔던 거는 이제 누르자마자 나오는 거는 진행 상황에 대해서 나오시고, 내가 auto ship을 신청했던 그 진행 상황에 대해서 나오시고, 변경을 하실 거면 그 옆에 보시면 신청 내용이라는 탭을 딱 누르시면 자기가 지금 auto ship 신청했던 내용에 대해서 쭉 주차마다 어떠어떠한 제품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주차 하단 부분에 보면 녹색 박스로 추가 변경이란 내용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 페이지에서 신청돼 있는, 예를 들면 내가 미네랄 라인을 신청했는데 나 이번엔 닥터 헬리파를 먹고 싶어. 그러면 신청돼 있는 미네랄 라인의 숫자를 다 0으로 바꾸신 다음에 닥터 헬리파 숫자를 하나든 두 개든 설정을 하셔서 저장을 누르시면 다음 주차든 그 다음 다다음 주차든 앞으로 쭉 모든 주차에 대해서 결제 예정인 부분에 대해서 모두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네.
어려우면 어렵다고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auto ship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까지 해서 회원가입과 어떻게 해서 마이 auto ship 신청과 auto ship 변경에 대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이 내 하위 실적은 어떻게 볼 수 있어 라는 내용 부분에 대해서도요. 처음에 저희가 마이오피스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첫 페이지가 대시보드라는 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대시보드라는 페이지 보시면 내가 다음 주차에 언제 유지를 해야 되는 부분까지 먼저 보실 수가 있고요. 그 화면을 하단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내가 현재 내 하위에 움직이는 부분에 대해서 누적돼 있는 B, CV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바이너리 방식으로 하면서 CV 같은 경우는 내가 액티브만 돼도 무한대로 저희는 누적이 됩니다. 그래서 CV 같은 경우는 내가 계속 액티브 돼 있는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BV 같은 경우는 저희가 4주 단위로 직급을 승급을 하시게 돼 있기 때문에 4주 단위로 이렇게 끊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 보시면 당주에 들어와 있는 신규 BV가 있고요. 4주 합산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지금 61주차 기준으로 했었을 때 58주부터 61주차까지 들어와 있는 BV 볼륨에 대해서, 내 하위 BV 볼륨에 대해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로 해서 보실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직급 목표도 달성하실 수 있게끔, 설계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4주 부분 딱까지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보실 수 있는 게 실시간 매출 확인인데요. 이 차이가 뭐냐면요. 예, 좀 전에 이 보셨던 이 대시보드에서 보시는 이 내용은 매출을 등록하시고 난 다음에 저희가 1시간에 한 번씩 본사 전산에서 자동으로 정산을 합니다. 정산 이후에 최종적으로 이 매출이 맞습니다라고 해서 볼 수 있는 게 이 대시보드 매출이고요. 내가 지금 당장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의 매출을 좌측에다 넣었는데 그때 이제 대시보드에서 안 보여서 자꾸 연락을 주셔서 그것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 상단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 난 다음에요. 에이전시 리포트 밑에 보시면 그 주문 현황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주문 현황을 누르시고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넣자마자 ERP상이나 마이오피스상에서 매출을 등록하신 매출을 실시간으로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매출을 넣었는데 대시보드에서 매출 확인이 안 돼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그거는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해서 에이전시 리포트에서 이제 주문 현황 상황에서 좌우 후원이든 뭐 추천이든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리는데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신 분들은 요거 보시고 앞으로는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곳에서 직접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저희가 택배 파업으로 인해서 배송 부분에 대한 좀 문의가 많아서 이 부분도 좀 한번 뭐 1차적으로 마이오피스상에서 우리 에이전시 사장님들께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모든 이제 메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나의 주문 부분을 누르시고요. 주문한 날짜에 맞게 기간을 설정하신 후에 하단에 이제 검색 이제 버튼, 녹색 버튼을 누르시면 내가 주문한 내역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주문한 내역을 클릭하시게 되면 그 주문한 내역에 대한 세부 정보들이 아래로 이렇게 쫙 나열이 됩니다. 주소라든가 어떤 내가 주문했던 금액에 대한 부분, 볼륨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두 번째 줄에 이제 볼륨 부분에 대해서 오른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이제 배송이 되면 송장 번호라는 메뉴가 뜹니다. 그 송장 번호를 누르시게 되면 바로 우체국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현재 보내진 날짜와 현재 어디에 지금 머물러 있는지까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배송 정보까지 말씀드렸고요. 이제 마이오피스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이 이제 가장 많은 내용으로 보실 수 있는, 그렇게 보시면 됐고, 한 가지 여기 이제 제가 빠뜨렸던 것 중에 하나가 기존에 저희가 이제 커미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수당이 발생되시면 로그인을 하시면은 이제 그 계좌 정보를 넣으라고 돼 있는데 그 메뉴가 좀 바뀌었습니다. 급하게 지금 아까 좀 전에 됐던 이제 auto ship 변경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스폰서가 간간히 해주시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렵습니다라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직전 화면에 이제 메뉴에 보시면은 커미션이란 부분이 있거든요. 커미션 메뉴를 누르시게 되면 수당이 발생되신 분들은 거기에 그때서 이제 계좌 정보라든가 개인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게끔 한 단계 더 늦춰놨다. 요거 하나만 더 오늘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더십 보너스 요 부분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들어서 제가 한번 좀 언급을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십 보너스가 저희가 이제 마케팅 보상 플랜 설명을 하시다 보면 이제 골드 직급은 얼마고요, 뭐 루비는 얼마고요, 사파이어는 얼마입니다. 이거를 4주 합산해서 저희가 모아가지고 드립니다라고 설명을 하는데, 이 그 스케줄이라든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문의가 들어오셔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십 보너스는 말 그대로 내가 골드 직급을 달성한 주부터 이 기능이 발동이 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내가 61주까지 예를 들어서 실버였다가 62주차에 골드 승급을 했습니다. 4주 합산해서. 그럼 그때부터 이제 리더십 보너스가 발동이 됩니다. 첫 주로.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62주차에 골드가 되셨기 때문에 62, 63, 64, 65주를 합산하는데 이분이 너무 일을 열심히 하셔서 63주차에도 골드 됐다가 64주차에는 루비를 가셔버린 겁니다. 그리고 65주차에는 사파이어를 가시게 돼서 골드 리더십 보너스가 주당 금액이 20만 원 첫 주 발생되셨고, 두 번째 주차에 이제 또 20만 원이 발생되시고, 세 번째 주 64주차에는 30, 그리고 네 번째 사파이어 40을 합산을 해서 65주차에 마감한 이후에 이 합산된 내용을 65주차 기준으로 해서 3주 후에 여러분께 지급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 이제 66주차부터는 새로운 리더십 보너스 첫 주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또 4주를 합산해서 합산된 거를 모아가지고 3주 후에 이렇게 드리는 방식이 리더십 보너스입니다. 제가 설명 좀 쉬웠습니까? 어려웠습니까?
쉬웠어요.
어려웠다 하신 분들은 발가락 한번 살짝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더십 보너스는 정산이 되고요. 그래도 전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은 선정센터에 저희 영업본부 직원들 다 있습니다. 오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마이오피스라든가 문의 주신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요. 한 가지 좀 뭐라 그럴까, 부탁 말씀을 좀 드렸으면 합니다.
저희가 이제 주마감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7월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60주차에 나 직급 마감을 해야 돼서요. 근데 어저께요, 16일 날 매출이 들어갔어요. 이거 근데 60주차로 잡아주셔야 돼요 하는 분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에는 어떤 여러분들의 어떤 에이전시 사장님들의 어떤 비즈니스 활성화를 위해서 조금 해드렸는데, 여기 진짜 글을 잠깐 읽어드리면, 매출 실적 이관 같은 경우는 하신 분들은 조금 막 이렇게 하시긴 하는데 정상적으로 하신 분들이 사실 더 많습니다. 그분들 대비해서 저는 제가 봤었을 때, 그리고 저희 영업본부가 봤었을 때는 형평성에 좀 어긋난다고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발 부탁인데 앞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절 모든 걸 금지할 테니까요. 공정하고 깨끗한 우리 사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에이전시 사장님들의 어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네.
자, 여기까지가 좀 다소 이제 딱딱한 내용인데요. 마지막으로 뭐 하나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한번 좀 먼저 보시고 제가 한번 좀 다시 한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무용수였습니다.
요리사,
헤어 디자인,
디자이너로 일했습니다.
춤이 좋아서 계속 발레만 했던 것 같아요. 가끔은 미래에 대한 걱정도 늘 있었어요.
제가 주방에만 25년 있었죠, 아마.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게 가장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디자이너로 일했었는데 일도 육아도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마 저랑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들 걱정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무대에 오를 수 있을까?
아시다시피 디자인 회사가 야근이 많기도 하고 아이까지 생기니까 더 케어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제 퇴직할 나이죠. 그래도 손님들이 제 음식을 뭐 맛있게 드셔주시면 그게 가장 큰 보람입니다. 주방이 아닌 다른 곳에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해서
저한테는 두 번째 삶이자 전환점이 된 것 같아요.
일과 가정을 모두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로또 당첨?
혼자 커피숍 가고 싶어요.
용돈 인상.
요즘은 다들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50에 이 일을 시작했어요. 자신의 가능성을 믿으세요.
더 나은 삶을 위해 새롭게 선택한 일이잖아요.
혼자가 아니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혼자라고 생각될 때 당신과 같은 생각과 목표를 지닌 누군가를 떠올려 보세요. 오늘의 기회가 내일을 향한 큰 기대가 될 수 있도록 직접 판매 공제조합이 응원합니다. 직접 판매 공제조합.
네.
그쵸. 저도 딱 그 느낌이었습니다. 이걸 보자마자 되게 뭉클한 겁니다. 근데 저희가 사실 특수판매공제조합인데 이게 직접판매공제조합의 광고 영상인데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물론 우리 정인자 사장님 마냥 한 달에 수억을 벌 수 있는 목표를 가지신 분도 있고요. 한 달에 나 200만 벌어도 돼. 아니야, 나 한 달에 500만 벌어도 돼. 근데 이런 목적들이 있으시기에 이 자리에 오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이 네트워크 마케팅 말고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없다고 보고요. 어떤 시대 흐름에 대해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유통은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정말 잘 들어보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고 내 목표가 뭔지 한번 다시 한번 설정하셔서 멋진 한 해, 성공된 한 해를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